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세상이나 환경을 보면 소망이 없다고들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을 보아도 소망이 없고 세상을 보아도 환경을 보아도 소망이 없다고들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 직장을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 직장을 보아도 사실은 소망이 없습니다. 내가 그 직장을 언제 그만둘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을 생각해도 소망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정 역시도 서로 끝까지 사실 그 가정을 유지하지 못하는 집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소망을 두고 계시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사람들이 질문을 당장 합니다. 교회가 온전치 못한 교회가 얼마나 많이 있는데, 요즘 교회들 가운데 문제가 있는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데 어떻게 교회에 소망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교회가 타락하기도 하고 문제가 있는 교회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는 교회가 소망임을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주님이 직접 세우신 것이고 우리 주님께서 핏값을 지불하고 세운 것이 바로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핏값을 지불하셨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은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인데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인해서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 죄의 문제를 해결을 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셨고 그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또한 교회는 사탄이 이길 수 없는 곳입니다. 여러분, 사탄의 권세가 무엇입니까? 사망 권세가 사탄의 권세인데 예수님께서 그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는 사탄의 권세를 이길 수 있고 주님께서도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물론 사람의 눈으로 보면 교회가 문제가 있는 교회들도 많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 교회들도 있습니다만은 주님은 절대로 교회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내 눈에 보이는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건물이 아니라 성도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교회가 누구이겠습니까? 내가 바로 교회입니다. 이 강남교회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교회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은 교회가 되겠습니까? 내가 좋은 성도가 되어야 우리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반대로 내가 온전치 못한 성도가 되면 우리 교회도 온전치 못한 교회가 될 것입니다. 내가 시원찮은 성도가 되면 교회도 문제가 생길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신앙 성숙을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 것은 내가 성숙한 성도가 되고 좋은 성도가 되면 당연히 우리 교회도 역시 성숙한 교회가 되고 좋은 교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교회가 사명 감당하고 복된 교회가 되려면 일꾼을 잘 세워야만 합니다. 여러분, 어떤 일꾼을 세워야 되겠습니까? 첫 번째는 다른 사람을 품을 줄 알고 성도들을 사랑할 줄 아는 일꾼을 세워야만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하는 집이 바로 성전이고 교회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도움을 구할 수 있는 곳이 바로 교회이고 성전입니다. 여러분, 어떤 교회는 전도지에다가 친정 같은 교회라고 그렇게 기록해 놓은 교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친정 같은 교회라고 기록은 해 놓았지만 그 교회에 있는 성도들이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한다면, 사랑이 없다면 친정 같은 교회는 되지 못할 겁니다. 그 교회에 있는 성도들이 어머니처럼 품어주는 사람이 없다면 그 교회는 이름뿐인 교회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유다의 열왕기서에 보시면 왕들의 모든 이름들이 나오고 왕들의 행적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왕들의 행적들을 이야기하면서 왕들의 이름을 기록하면서 제일 먼저 나오는 이름이 바로 그 어머니의 이름입니다. 왕과 함께 그 어머니의 이름을 반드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열왕기 유다의 왕들과 이스라엘의 왕들의 이름을 이야기하면서 먼저 그 어머니의 이름을 기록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왕의 행적이 선하였는지 악하였는지 기록을 하면서 어머니의 이름을 기록한 것은 그 어머니가 누구냐에 따라서 왕이 선할 수도 있고 악할 수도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교회 안에 어떤 성도가 있느냐에 따라서 그 교회가 복된 교회가 될 수도 있고 그 교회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불행하게도 예수님 당시에 성전에는 강도 같은 사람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고 한탄하셨습니다. 여러분, 성전에 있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제사장을 비롯해서 유대의 모든 지도자들이 다 성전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성전이 강도의 소굴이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성전 안에 있는 사람들이 문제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교회 역시도 누구나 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교회가 되고, 여러분, 교회에서 어려운 사람들이나 가난한 사람들이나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위로를 받아야 되는 장소가 교회입니다. 성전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수 있고, 어려운 사람이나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이나 약한 사람이나 가난한 자들이나 상처 입은 자들이 하나님 앞에 위로를 받을 수 있는 장소가 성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한탄하신 것은 너희들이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채찍을 드시고 의자를 엎으시고 장사꾼들이 장사하는 좌판을 둘러 엎으시고 그들을 쫓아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성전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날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어머니처럼 품어주는 교회가 되지 못한다면, 모든 성도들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지 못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교회가 서로 판단하고 비판하고 정죄하고 자기와 마음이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쑥덕거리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을 모함하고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 교회는 강도의 소굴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떤 일꾼을 세워야 되겠습니까?
상대방을 품어줄 줄 아는 사람, 사랑이 있는 사람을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귀는 참으로 간교합니다. 성도들끼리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성도들끼리 시기하고 질투하게 하고 하나 되지 못하게 합니다. 서로 갈등이 일어나게 합니다. 여러분, 왜 성도들끼리 시기하고 질투하겠습니까? 왜 파당을 지어서 서로 경쟁하겠습니까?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사랑의 속성 가운데 많은 부분들이 있지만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을 이야기할 때 왜 자꾸 어머니를 이야기하겠습니까? 여러분, 어머니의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덮어준다는 것입니다. 허물이 있어도 잘못이 있어도 덮어주는 사랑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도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은 허물을 들추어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대로 어떤 사람은 허물을 감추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쪽의 사람입니까? 여러분, 요한복음 팔 장에 보시면 바리새인들이 간음한 여인을 데리고 예수님 앞으로 왔습니다. 여러분, 그들의 손에는 돌을 하나씩 다 들고 있습니다. 이 여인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예수님을 시험하면서 그 여인을 돌로 치려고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하시는 말씀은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 그 누구도 다른 사람을 정죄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죄를 심판할 자는 하나님밖에 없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다른 사람의 죄를 들추어내고 내가 돌을 던질 수 있는 자격이 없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용서받은 죄인들입니다. 나 역시도 하나님 앞에 용서받은 사람입니다. 내가 용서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나 역시도 다른 사람을 내 마음대로 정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꾼을 세울 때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품을 줄 아는 일꾼을 세워야만 합니다. 사랑으로 용서할 줄 아는 일꾼을 세워야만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습니다. 오늘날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데 자칫 잘못하면 강도들이 가득한 그런 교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분란이 일어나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파당이 나누어서 죽도록 싸우는 그런 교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도자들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일꾼들이 문제라는 겁니다. 여러분, 일꾼들이 바로 서지 못했기 때문에 그 교회가 결국은 강도의 소굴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몸된 교회 일꾼을 세울 때에 여러분 모든 사람들을 품을 수 있고 사랑이 있는 복된 일꾼을 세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어떤 일꾼을 세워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을 세워야만 합니다. 여러분, 자기 자신의 모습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일꾼을 세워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에 바르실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바르실래라고 하는 사람은 부자였습니다. 엄청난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서 피난을 왔습니다. 지금 전쟁의 형세가 다윗에게 굉장히 불리했습니다. 다윗의 군대가 훨씬 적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피난 왔을 때에 상황을 보지 아니하고 다윗을 공개했던 사람이 바로 바르실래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주저주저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압살롬의 눈에 벗어나면 안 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다윗을 도우는 것을 꺼려하고 있을 때에 이 바르실래라고 하는 사람이 다윗을 도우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 다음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바르실래에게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함께 가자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가면 내가 너를 공개하겠다고 다윗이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자기가 정말 어려울 때 자기를 도와준 바르실래에게 어떻게든 은혜를 갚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바르실래의 대답은 다윗의 제의를 사양했습니다. 여러분, 이유가 뭐겠습니까? 오늘 본문 그대로입니다. 이 바르실래는 자기 자신의 모습을 지금 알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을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호의를 사양하면서 김함이라는 사람을 추천해서 다윗이 데리고 가도록 그렇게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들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을 뽑아야 하겠습니까? 나 자신의 모습을 알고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의 모습을 깨닫고 있는 사람을 뽑아야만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어리석은 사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자기 자신이 주님 앞에 죄인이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내 입술이 부정한 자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모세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내가 믿음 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주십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잘해서 이렇게 잘 살아가는 줄로 착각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괜찮은 사람처럼 보일 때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착각하지 말아야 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기 때문에 지혜로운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살기 때문에 복 있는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미련한 사람이고 잘하는 것이 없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 주시기 때문에 내가 잘 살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전염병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손가락 인형극이 있습니다. 사람이 숨어서 손가락으로 인형을 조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인형 모형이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가 잘해서 사람들이 기뻐하고 좋아하는 것 아니냐, 착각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인형 모형이 잘하는 것이 아니라 손가락이 보이지 않게 그 손가락을 움직여서 인형을 조종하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손을 놓아버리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약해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내가 강한 자가 됩니다. 내가 미련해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내가 지혜로운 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아무리 강해도, 내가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약한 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목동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골리앗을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는 팔십 세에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습니다. 힘이 빠지고 나이가 많이 들어서 점점점 어려운 시기가 되었는데 오히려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별로 가진 것도 없는데, 배경도 없는데, 재산도 없는데 하나님이 모세를 사용하십니다. 그 당시에 가장 강대국인 이집트의 바로왕 앞에 모세를 하나님이 보내십니다. 여러분, 모세를 그렇게 사용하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했기 때문에 죄인 중에 우두머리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꾼을 세워야 하겠습니까? 나 자신의 모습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살아가는 사람을 뽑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은혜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는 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여러분, 내가 부족한데, 나는 연약한데, 능력도 없는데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는 것이 바로 은혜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우리가 쓰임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어부였습니다. 일자 무식한 그런 어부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마태는 사람들의 지탄을 받는 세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베드로를, 마태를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직분자로 쓰임 받는 것 역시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 자신의 모습을 깨닫고 여러분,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일꾼으로 쓰임을 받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어떤 일꾼을 세워야 하겠습니까? 세 번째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꾼을 세워야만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뜻은 내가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하든지 간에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창세기 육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여러분, 노아가 의인이었고 당대에 완전한 자라고 말씀합니다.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노아가 죄를 짓지 않았겠습니까? 노아가 전혀 죄가 없었겠습니까? 여러분, 노아에게 죄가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노아 역시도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점이 있었을 것입니다. 문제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아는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살아가려고 했습니다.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순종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방주를 만드는데 말씀에 순종해서 산 꼭대기에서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노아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를 했겠습니까? 사람들이 엄청나게 손가락질을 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저 사람 미쳐도 아주 단단하게 미쳤다. 적당하게 미친 것이 아니라 완전히 미쳤다는 겁니다. 여러분, 노아가 아마 그런 소리를 듣, 듣고도 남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산에다가 방주를 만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노아는 힘들었지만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살아갑니다. 힘들었지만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말은 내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내가 사는 겁니다. 부족해도 연약해도 내게 주신 말씀을 붙들고 내가 순종하면서 살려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말은 세상 사람들과 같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타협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 하면서 오늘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신앙생활은 하지만 세상 사람들과 똑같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어떤 모양이든지 간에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는 모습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일꾼을 세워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동행하려는 그런 모습이 있는 일꾼을 세워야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꾼이 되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속으로 생각하기에 나는 아직 멀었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나는 아직 멀었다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직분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직분을 받으면 하나님께서 그 직분자에게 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물론 직분이라고 해서 다 선한 것은 아닙니다. 절대 선은 아니라는 겁니다. 직분을 받았다고 해서 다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 직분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직분을 받으면 하나님께서 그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도 능력도 주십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보면 엘리 제사장은 우리가 보기에 부족한 점이 많았습니다. 제사장인데도 불구하고 좀 부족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엘리 제사장에게도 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엘리 제사장이 얼마나 부족했느냐 하면 한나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엘리가 그 모습을 보면서 술 취했다고 나무랐습니다. 여러분, 제사장이 기도하는 모습과 술 취해 있는 모습을 구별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런 엘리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엘리가 한나를 축복했습니다. 그 축복한 대로 여러분, 한나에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나가 사무엘을 하나님의 성막에 데리고 왔습니다. 엘리에게 그 사무엘을 맡겼을 때에 엘리가 다시 한나를 축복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들 하나를 받았는데 그 아들을 하나님 앞에 드렸기 때문에 엘리가 다시 한나를 축복했습니다. 여러분, 엘리가 축복한 대로 한나에게 그 다음에 삼남 이녀가 더 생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자녀를 더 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엘리 제사장이 부족한 사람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와 능력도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직분이 그래서 귀한 것이고, 그렇지만 그 직분을 받으면 여러분 그 직분을 잘 감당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직분을 받았다고 해서 다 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엘리 제사장에게 정말 안타까운 것은 정말 제사장의 축복된 그 직을 받았습니다마는 하나님 앞에 그 사명을 잘 감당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엘리의 가문이 집안에 노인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 아들들이 다 죽게 되고 자기도 죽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을 잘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직분은 정말 귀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직분을 하나님 앞에 받으면 내가 그 직분을 잘 감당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일꾼을 세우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복된 일꾼이 다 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꾼을 우리가 세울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교회의 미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일꾼을 잘못 세운다면 그 집이 다른 강도의 소굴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일꾼 되기를 사모하고 내가 직분자 되기를 사모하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된 일꾼들을 다 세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복된 일꾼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복된 일꾼 되게 하여 주시며 저희들이 일꾼을 세울 때에 하나님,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된 일꾼들을 다 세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